안녕하십니까. 씨에이피 경영컨설팅 류한수 소장입니다. 자, 여러분 회사에는 회의 facilitator가 있습니까? 자, 효과적인 회의를 위한 회의 facilitator에 대해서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acilitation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facilitation 또는 facilitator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예, 아, 들어보셨다고요? 자, 우리 많은 분들이 아직 facilitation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못하셔서 우리 한번 facilitation이 어떤 내용인지를 같이 먼저 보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facilitation의 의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facilitate. 자, 우리 동사입니다. Facilitate 한다. Facilitate는 바로 일을 보다 쉽게 또는 수월하게 또는 편하게 한다. 또는 행동 조치 등을 촉진하고 돕는다. 조성한다 이런 뜻입니다. 라틴어로 facilis라고 하는 데서 유래를 했습니다. 바로 help라고 하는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조직에서 쓰고 있는 facilitation의 협의, 아, 좁은 뜻의 의미는 바로 회의 진행 전문가입니다. 자, 풀어볼까요? 사전에 계획된 절차대로 참석자의 아이디어를 이끌어내고 결론을 도출하여 조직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촉진하고 지원하는 회의 활동을 facilitation의 우리 좁은 의미로 본다 그러면 이 facilitation을 넓은 의미, 광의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직의 창의, 변화관리, 문제 해결, 합의 형성 등을 지원하고 촉진하는 활동. 더 나아가서 모든 지식 창조의 장을 만들고 그 프로세스를 추진하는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facilitation을 단순히 회의 진행 전문가가 아니라 조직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예, 변화 촉진자 또는 변화관리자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은 회사들이 change agent, change leader들을 양성해서 조직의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중요한 역할이 바로 이 facilitation skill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조직에 그런 facilitation이 도입되게 되면 어떠한 좋은 점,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 구성원들이 참여함으로써 조직이 활성화됩니다. 구성원들이 허심탄회하게 자기가 갖고 있던 생각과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우리 조직을 활성화하고요. 그리고 많은 아이디어가 도출되고 우리 조직에 반영되다 보니까 이 창의적인 조직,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창의적인 조직이라고 하는 애플이나 우리 구글 같은 조직은 바로 이런 많은 아이디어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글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칠십, 이십, 십 룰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 중에 칠십 퍼센트는 내 업무에 관련된 시간을 쓰고 이십 퍼센트는 근무 시간 중에 내 업무와 관련된 거지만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요. 십 퍼센트의 시간은 업무와 전혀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즉 근무 시간 중에 삼십 퍼센트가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도록 합니다. 그 시간에 결국은 책상에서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들을 도출하게 되고 생각하게 돼서 그것이 아이디어 회의로 연결되고 바로 아이디어 상품, 아이디어 서비스, 우리 그런 아주 훌륭한 툴들로 그 생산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받아들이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정착이 되고요. 그리고 구성원의 의견을 존중하는 문화가 되다 보니까 민주적인 리더십, 그리고 구성원들의 예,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결국은 토의 문화가 정착이 돼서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같이 모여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토의하고 토론하는 문화가 정착이 되고요. 그리고 이 facilitation을 도입함으로써 불필요한 요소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우리 회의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조직의 생산성 향상까지 기여하게 됩니다. 등등 우리 조직의 회의 facilitation이 도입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조직에서 구체적으로 활용하는 facilitation은 뭐가 있는지 우리 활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acilitation 활용 영역은 단순히 회의를 진행하고 워크숍을 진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 조직에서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화면을 한번 잠깐 보시면 회의 워크숍도 단순한 회의 워크숍이 아니라 비전을 설정한다, 전략을 수립한다, 그리고 의사결정을 한다, 그리고 아이디어 창출을 한다, 이슈를 도출한다, 문제 해결을 한다고 하는 등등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 회의와 워크숍을 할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조직 간의, 조직 내의 갈등 해결도 바로 facilitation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 빌딩, 우리 구성원들이 우리 팀을 더 건강하고 효과적인 팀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facilitation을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강의에서도 요새 facilitation 기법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스쿨식으로 우리 지식 전달만 하는 회의가 아니라 참석자들이 가지고 있는 의견과 아이디어를 같이 도출할 수 있도록 이 facilitation이 가미된 우리 강의 현장이 지금 많이 지금 그 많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칭, 개인 코칭이 아니라 그룹 코칭에서도 facilitation이 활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컨설팅 영역에서도 바로 facilitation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유능한 컨설턴트는 바로 유능한 facilitator다, facilitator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Facilitation skill이 없는 컨설턴트는 더 이상 우리 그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facilitator를 잘 활용하고 있는 조직은 어딜까요? 자, 우리 외국 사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워크아웃을 하고 있는 지이입니다. 지이는 워크아웃을 전사적으로 추진했는데요. 이때 워크아웃 전문 facilitator를 양성해서 그들이 조직 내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하고 문제 해결을 도와줘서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우리 그 유명한 그 식스 시그마 활동까지 연계됩니다. 그래서 지이는 천구백팔십칠, 팔 년도에 시작했던 워크아웃을 중심으로 해서 best practice, 캡, 엠피아이, 큐엠아이, 식스 시그마, e-business 등등의 우리 그 지이의 혁신 활동을 보게 되면, 혁신 활동의 프로세스를 보게 되면 그 밑에는 바로 이 워크아웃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워크아웃 facilitator가 조직 전체의 조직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핵심 멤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듀퐁입니다. 자, 듀퐁은 조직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바로 오이라고 하는, 바로 조직 효과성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회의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오이 facilitator를 양성해서 기본적인 회의 절차를 새롭게 설정해서 중요한 회의는 모두 facilitation 회의로 할 정도로 오이 facilitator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지이가 왜 혁신기업으로 많은 기업들의 벤치마킹 선망의 대상이 됐는지, 바로 듀퐁이 왜 존경받는 기업이 됐는지에 우리 깊숙이 들어가 보면 바로 이 facilitator의 활동이 밑바닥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의 이러한 변화와 우리 조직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 facilitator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것도 우리 조직의 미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facilitator들이 해야 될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facilitation은, facilitator는 우리 일곱 가지 역할을 해야 되는데요. 그 유명한 일본의 facilitator 협회를 하고 있는 호리 기미토 씨는 facilitation은 조직에 의한 창조, 변혁, 문제 해결, 합의 형성, 학습, 학습 등을 지원하고 촉진시키는 활동을 말하고 모든 지식 창조의 장을 만들고 그 프로세스를 추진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facilitator의 역할이라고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facilitator의 일곱 가지 역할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도입니다. 참여한 구성원들이 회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반원을 갖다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facilitator가 참여를 유도합니다. 그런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자, 두 번째는 필요한 문제 해결, 의사결정 툴을 적시에 제공해서 구성원들이 어렵지 않게 쉽게 문제를 해결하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도구들을 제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항상 개방적이면서 중립적이면서 객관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제삼자 입장에서 어떻게 구성원들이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할 것인지, 객관성을 띠면서 제삼자 입장에서 어떻게 나오는 내용들을 이끌어갈 것인지 하는 것이 바로 facilitator의 역할입니다. 네 번째는 갈등 조정과 대화 촉진입니다. 우리가 회의라든가 우리 모임을 운영하다 보면 개인 간의 부서 간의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이러한 갈등들을 자연스럽게 어떻게 그 조정할 것이냐. 우리 개인들의 또는 부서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것은 그 차이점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각의 부서 간의 개인 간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존중하게 함으로써 우리 대화를 촉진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역할도 바로 facilitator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아이디어 도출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의 facilitator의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회의나 워크숍 때 구성원들이 많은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디어 도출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기법들을 적절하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facilitator는 평상시에도 많은 그 학습을 해야 되고요. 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적시에 적절하게 예, 아이디어 도출할 수 있는 기법과 예, 도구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다양성과 차이 존중입니다. 참석한 사람들이 다 성별도 다르고 부서도 다르고 직위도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릅니다. 그러한 다양성을 인정할 때 시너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 참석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존중하고 나는 A고 상대방이 B면 B와 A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르다는 것을 인정시켜서 내가 A가 B의 얘기를 들음으로써 A, B가 될 수 있는 이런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바로 이 facilitator의 역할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주도적 활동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Facilitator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객관성을 띠고 중립성을 띠고 제삼자 입장에서 개입해서 참석한 사람들이 주인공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도 facilitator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니라 참석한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그들 스스로가 즐길 수 있도록 facilitator는 제삼자 입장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왔을 때 축제가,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facilitator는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를 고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facilitator는 프로세스 전문가입니다. Facilitator는 컨설턴트가 아닙니다. 강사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facilitator는 프로세스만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진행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facilitator는 프로세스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how, 어떻게 좋은 결과를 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지원할 것인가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면 내용 전문가는 누굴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회의 참가자가 바로 내용 전문가입니다.
주제가 정해지면 그 주제, 의제를 갖다가 해결하기 위해서 각 부서에서 사람들이 옵니다. 그 부서는 바로 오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그 의제 전문가들입니다. 바로 참석자들이 내용 전문가입니다. 이들은 바로 what, 내용에 포커싱합니다. 그래서 좋은 내용이 나오기 위해서 facilitator는 프로세스만을 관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용 전문가와 프로세스가 접합해서 시너지를 낼 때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facilitator를 우리 사내에서 양성하게 되면 이 리더들이 facilitator가 돼서 우리 구성원들 앞에서 facilitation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성원들이 예, 사실 어려워서 말을 잘 못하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제삼자가 그 facilitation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회의 facilitator가 해야 될 do는 뭘까요? 자, 해야 될 건 뭘까요? 첫 번째가 바로 참가자가 문제나 과제 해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참가자의 관심사와 문제점을 표면화시켜서 토의 활동을 활성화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문제죠. 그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우리 그 김 박사님 한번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박차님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그래서 구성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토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돕습니다. 우리 회의를 소집하게 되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말을 어눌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어눌하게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서 우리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으로 만들 것인가? 이것도 facilitator가 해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적극적 자세로 경청하고 시선 접촉을 효과적으로 해야 됩니다. 참석자 모두를 바라보면서 일 대일로 쳐다보면서 일 대일로 대화하는 듯이 우리 구성원들이 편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 분위기가 딱딱해지거나 참석한 사람들이 좀 지루해질 것 같으면 이런 긍정적인 어떤 바이러스를 퍼뜨린다든가 간단한 유머 등을 통해서 구성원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훌륭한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 갈등이 생겼을 때 갈등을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그 회의를 주관하는 부서에서 갔더니 facilitator가 오히려 구성원과 갈등을 갖다 유발시켜서 facilitator와 참가자가 이렇게 트러블이 있는 걸 봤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죠. facilitator는 참가자 간의 갈등이 있을 때 그걸 조정하는 역할을 해주는 분이죠. 자, 그리고 구성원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 적절하게 피드백을 주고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얘기가 나왔을 때 중간중간에 논의 요점을 풀어서 구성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핵심 질문을 통해서 구성원들이 사고를 촉진해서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중간에 질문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세스의 관리자 역할을 명확히 해서 내용 전문가 역할을 하지 않는다. 우리가 하다 보면 자칫 내용 전문가로 참여하게 되면 참석자들이 이 facilitator의 내용에 대해서 인정하고 자기네들은 내용을 얘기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프로세스만 관리하고 참가자들은 내용 전문가로서 역할을 명확히 하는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facilitator가 해야 될 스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언어적인 스킬 중에서 우리 질문 스킬, 가장 중요한 facilitation의 질문 스킬에 대해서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은 참석자와 facilitator의 아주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입니다. 자, 질문을 통해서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아이디어를 끄집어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facilitator가 어떠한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구성원들이 참여도와 아이디어와 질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질문이란 것이 그 중요한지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자, 그럼 이런 질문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첫 번째가 바로 이런 목적을 위해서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가 참석자의 아이디어와 사고를 촉진하기 위해서 합니다. 자, 질문하게 되면 그 대답을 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촉진하게 되죠. 두 번째가 참석자의 자발적인 대답을 유도하기 위해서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면 참석자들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참석자의 주의를 집중합니다. 산만하거나 좀 시간이 지나서 구성원들이 좀 지루할 때 질문을 통해서 다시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질문의 효과고요. 그리고 단조로움을 없애고 기억을 강화시킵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는 질문도 중요한 질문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가 없는 참석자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도 질문합니다. 우리가 회의를 이끌다 보면 정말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사람들은 사실 적극적으로 참여 안 합니다. 그럴 때 그 상대방에게 아주 쉬운 질문을 해서 아주 쉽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 적절하게 또 칭찬과 인정해서 자신감 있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질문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참석자의 여러 가지 의견을 듣기 위해서 참석자들이 이 회의를 왜 왔는지, 그리고 이 회의 결과를 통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지에 대한 어떤 것도, 그런 것들을 들을 필요가 있을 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참석자들이 제대로 지금 이해하고 있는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 되는 건지를 갖다 파악하기 위해서 이해도 점검을 하기 위해서 또 우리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할 때 어떤 규칙을 따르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 몇 가지 질문 규칙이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하도록 하죠. 첫 번째는 참석자들에게 골고루 질문합니다. 자, 우리 facilitator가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말주변이 있는 사람, 그리고 평상시에 눈여겨봤던 사람들한테 주로 질문해서 빨리 아웃풋을 끄집어내려고 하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그 참여시키기 위해서는 골고루 질문해서 참여를 유도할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가 참석자가 충분히 대답할 수 있도록 사전에 이 질문 리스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즉흥적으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사전에 이 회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질문해야 될 것이 뭔지를 미리 정해서 거기에 맞게 질문했을 때 우리 효과적인 그 회의를 이끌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초기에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처음부터 어려워서 참여를 잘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아주 쉬운 질문, 그리고 쉬운 질문에 대한 응대에 대해서 우리 또 리액션도 또 해주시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질문한 뒤에는 조급하게 답을 기다리지 말고 우리 반드시 생각할 시간을 여유를 줘야 됩니다. 질문하고 facilitator가 대답해 버리게 되면 다음에 우리 참석자들에게 질문하게 되면 대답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조급하게, 급하게 그 대답을 하지 않고 좀 기다리는 여유, 여유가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을 때는 다시 한번 명확하게 질문해서 그 사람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유지하고요. 그리고 편향된 질문은 지양합니다. 자, 우리가 의도된 질문이라든가 우리 그 사람들을 차별화하는 질문을 하게 되면 바로 느낄 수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초기에 소극적인 팀원에게는 절대 질문하지 않습니다. 초기에 소극적인 사람한테 질문을 하게 되면 좀 처음부터 좀 주눅이 들게 되고 마음의 문을 닫게 되면 그다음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소극적인 사람은 나중에 어떤 분위기가 됐을 때 좀 쉬운 질문을 통해서 이끌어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에는 그러면 어떤 유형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 질문 유형에는 많은 유형들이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facilitator가 자주 사용하는 그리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질문 세 가지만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개방형 질문입니다. 개방형 질문, 열린 질문 그러죠. 자, 이 개방형 질문의 반대가 폐쇄형 질문, 닫힌 질문입니다. 그럼 거꾸로 물어보겠습니다. 폐쇄형, 닫힌 질문은 뭘까요? 바로 상대방이 질문하게 되면 네, 아니요라고 하는 대답이, 대답이 나오는 아주 의미 없는 질문이 바로 닫힌 질문, 폐쇄형 질문입니다. 이런 것은 사고를 촉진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사고를 촉진하기 위해서 해야 될 질문이 뭘까요? 바로 열린 질문입니다. 개방형 질문이죠. 구체적인 사람을 지명하지 않고 전체를 향해 던지는 질문. 그래서 각 단계가 시작할 때나 마무리할 때 전체를 향해서 던지는 질문을 우리 열린 질문이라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참석자로부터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나 대답을 원할 때, 또는 토의를 유도하고 촉진시켜 나갈 때, 그래서 편하게 전체를 대상으로 질문해서 대답을 유도하는 것이 바로 개방형 질문이고요. 자, 두 번째가 지명형 질문입니다. 지명형 질문은 바로 특정한 사람을 지명해서 하는 질문이죠. 자, 언제 활용할까요? 바로 전체 질문을 던졌는데 삼십 초가 지나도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참석자 중에서 대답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을 정해서 질문하는 거죠. 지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토의 참여를 않고 계속 방관하는 참석자에게도 쉬운 질문을 통해서, 예, 우리 지명 질문을 통해서 예, 참여 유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정인이 가지고 있는 특정 또는 전문 정보나 지식을 얻기 위해서 예, 그 사람을 대상으로 질문하는 것도 바로 지명형 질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는 질문이 바로 지명형 질문이고요. 자, 그럼 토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연계 또는 릴레이형 질문입니다. 상대의 질문을 받고 그것을 본인이 대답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질문할 수 있도록 릴레이하는 겁니다. 어, 어느 때 활용을 하냐면 참석자들의 토의를 활성화하고자 할 때 또는 참석자의 질문이나 의견을 다른 참석자에게 질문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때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유능한 우리 그 대학의 교수님 중에 한 분은 거의 말씀은 안 합니다. 주로 그 학생들이 준비해온 것을 갖다 끄집어내기 위해서, 예, 자, 김아무개 씨 어떻게 생각하죠? 그러면 김아무개 씨가 얘기한 것을 이아무개 씨는 어떻게 생각하죠? 그래서 참석한 학생들에게 주로 질문을 던져서 자기가 준비한 것을 대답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기 때문에, 예, 그 학교에서 상당히 명강사, 명교수로 좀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 즉 연계, 릴레이형 질문을 어떻게 잘하느냐가 우리 명 facilitator, 우리 명 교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가 회의를, 회의 facilitation, 즉 회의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회의 facilitation 전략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회의 시작 삼십 분 전 전략이 있습니다. 회의 facilitator는 최소한 삼십 분 전에는 회의장에 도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지금까지 그 지키고 있는데요. 후배들에게도 꼭 이거를 그 전수하고 있습니다. 자, 왜 회의장에 삼십 분 전에 도착해야 될까요? 첫 번째가 회의장을 점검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회의장 레이아웃이 목적에 따라 정말 세팅이 돼 있는지, 회의 도구는 빠짐없이 준비되어 있는지, 그리고 프로젝터는 잘 정말 작동이 되는지, facilitation, 내가 회의를 하면서 활용할 동선은 제대로 돼 있는지, 자, 그리고 참석자와 레포, 즉 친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합니다. 일찍 도, 도착한 참석자들하고 먼저 인사 나눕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참석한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회의 소감, 왜 회의에 참석했는지를 물어봄으로써 facilitation 전략을 중간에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유 있게 facilitation은 facilitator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삼십 분 전에 도착을 하면 프로젝터, 레이아웃 모든 회의장의 준비가 완벽합니다. 그런데 교통이 막혔거나 어떤 이변이 생겨서 그 오 분 남겨놓고 아슬아슬하게 회의장에 도착하게 되면 꼭 프로젝터가 문제 생기거나 마이크가 문제 생기거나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이걸 갖다 머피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머피의 법칙을 우리 극복하는 방법도 항상 삼십 분 전에 도착해서 우리 회의장을 점검하고 참석자와 레포를 형성하는 시간을 갖는다 그러면 우리 효과적인 회의, 효과적인 facilitator, 효과적인 facilitation 전략을 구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이러한 facilitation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 조직의 회의 효과성, 성공적인 회의 이끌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회의를 이끌어갈 것인지 facilitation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회의 facilitation 그리고 회의 facilitator에서 같이 얘기해 봤습니다. 자, 우리 회사에는 facilitator가 있나요? 예, 없으면 지금이라도 우리 회의 facilitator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성공적인 회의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facilitator를 활용하고 우리 성공적인 회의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